지난 몇 시간 동안 공개된 새로운 이미지들은 공식 보고서에는 전혀 등장하지 않는 세부 사항을 드러냅니다. 이는 추측도 과장된 해석도 아닙니다. 픽셀 하나하나가 기록되어 있으며 NASA가 최근 몇 주 동안 발표해온 모든 내용과 상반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3I/ATLAS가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또 다른 성간 천체일 뿐인지에 대해 여전히 논쟁을 벌이고 있지만, 최근 기록들은 천체의 움직임에 급격한 변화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알려진 어떤 자연적 패턴과도 일치하지 않는 변화입니다. 초기 분석에서 관련 천문학자들은 뭔가 불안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우주에서 회전하는 불규칙한 조각에서 예상했던 것처럼 천체의 밝기가 무작위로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일정한 리듬을 따릅니다. 정확한 강역, 무질서한 자전, 가스 방출 또는 일반적인 태양 반사와는 일치하지 않는 반복입니다. 이러한 패턴은 아무도 공개적으로 묻고 싶어 하지 않는 질문을 던집니다. 바로 무엇이 이러한 리듬을 만들어내는 것일까요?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미지를 확대하고 디지털 노이즈를 보정했을 때 드러납니다. 조각나고 거칠며 무정형으로 보여야 할 표면은 완전히 예상치 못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마치 외층 아래에 기하학적 구조가 부분적으로 드러난 듯 대칭적인 배열입니다. 완벽한 형태도 아니고 절대적으로 인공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성간 천체 목록에 이미 등재된 자연적 형태와도 닮지 않았습니다. 독립 전문가들은 이 패턴을 이상할 정도로 일관성 있다고 묘사했는데, 이는 현재로서는 논의를 신중하게 진행하려는 과학 포럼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이 문제를 더욱 시급하게 만드는 것은 이 이미지들이 단일 천문대에서 촬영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유럽, 하와이, 남미의 망원경들이 지난 48시간 동안 동일한 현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고립된 오류, 기기 고장 또는 빛 아티팩트일 가능성을 배제합니다. 이 이상 현상은 실제적이고 지속적이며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어난 일과는 반대로 와 함께 오우무아무아 2017년에는 어떤 기관도 상황을 완전히 통제하기 전에 거의 실시간으로 데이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천체의 역사는 모든 것을 더욱 불안하게 만듭니다. 첫 목격 이후 3I/ATLAS는 빠른 속도, 깨끗한 궤적, 그리고 큰 편차 없이 중립적인 방문객으로 취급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사진들을 2주 전 사진들과 비교해보면 그 천체를 가까이서 지켜보는 사람만이 알아차릴 수 있는 세부 사항이 드러납니다. 바로 회전축이 바뀐 것입니다.
미묘하게 바뀐 것이 아니라 마치 천체가 재조정하다 아직 설명되지 않은 것에 대응하여 자신의 위치를 조정하는 것처럼요. 이러한 변화는 파편화, 질량 손실 또는 직접적인 중력 영향에 대한 어떠한 자연적 모델과도 양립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범주에 속하는 물체는 다른 방식으로 회전하기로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방향을 너무 빨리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도 축이 바뀐 직후에 동기화된 일련의 빛 펄스가 나타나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우연의 일치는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NASA는 아직 설득력 있는 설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례적으로 늦게 발표된 최근 보고서는 이러한 움직임을 성간 파편에서 흔히 나타나는 광도 진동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기록된 변화가 내부 활동이 없는 천체에서는 매우 드물다는 것을 보여주는 시뮬레이션 결과를 발표하고 있는 여러 독립적인 천체 물리학자들의 상세한 분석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NASA의 발표와 실제 데이터가 보여주는 것 사이의 불일치는 무언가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우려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와중에 궤도 계산에서 부분적인 감속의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적어도 아직은 물체의 진로를 크게 바꿀 만큼은 아니지만 극도로 불안한 상황을 조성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자전 변화, 반복적인 펄스, 그리고 기하학적 패턴의 출현이 어우러져 어떤 기관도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온 세상이 아직도 기억나 2017년 사건으로 인해 생성된 정보의 혼란으로부터. 하지만 이러한 반복적인 패턴이 바로 독립 천문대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단순한 발광 강역이 아니라 일련의 연속적인 패턴입니다. 물체가 다양한 햇빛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지속되는 리듬입니다. 이는 자연 반사 가설을 배제하고 심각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무엇이 이 펄스를 조절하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어떤 간단한 설명도 이 논의를 끝낼 수 없었습니다. 물질의 분출이나 승화, 태양풍과의 상호작용도 이러한 현상의 조직적인 반복을 정당화하지 못합니다. 유일하게 확실한 것은 지금 유포되고 있는 이미지 공식 발표에 포함되지 않아 많은 사람이 아직 보지 못했지만 가 수동적인 행동이 아니라 능동적인 행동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성간 파편으로 분류되는 물체에는 존재하지 않아야 할 종류의 행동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요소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분석이 정확하다면 3I/ATLAS는 단순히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측하지 못했고 모델링되지 않았으며 설명되지 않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미지가 나올 때마다 어떤 조직도 그렇게 빨리 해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퍼즐 조각들이 더해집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최근 기록에서 펄스와 회전 변화 이상의 무언가가 포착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공개적으로 밝히고 싶어 하지 않는 제한된 연구자들 사이에서만 논의되어 왔습니다. 물체의 새로운 축과 완벽하게 정렬된 각진 그림자가 밝기가 비정상적으로 진동하는 바로 그 순간에 나타납니다. 그 그림자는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이해하려면 지금까지 제시된 내용을 훨씬 넘어서야 합니다. 이 그림자에 대한 설명과 그것이 우리가 이 물체에 대해 생각하는 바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영상의 다음 몇 분에서 직접적으로 드러납니다. 최신 이미지 공개 이후 수행된 분석 결과 단순한 광도 진동을 훨씬 뛰어넘는 무언가가 드러났습니다. 고해상도 이미지에 대비 조정과 더욱 정밀한 스펙트럼 필터링을 적용했을 때 전문가들은 3I/ATLAS의 가속 벡터 변화를 확인했습니다. 이는 가정이 아니라 수학적 계산입니다. 천체는 속도의 일부를 줄였지만 질량 손실이나 성간 먼지와의 상호작용처럼 점진적이고 불규칙적으로 감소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러한 감독은 짧은 간격을 두고 일정한 방향성을 띠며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오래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오무아무아. 특히 2018년 슈무엘 비알리와 아비 레브가 발표한 연구들은 광도 곡선과 동적 모델링을 사용하여 해당 천체의 중력 가속도를 뒷받침했습니다. 당시 주목을 끈 것은 바로 이 운동이 알려진 자연 방출 모델과는 전혀 맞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거의 8년이 지난 지금 3I/ATLAS는 더욱 특이한 현상을 보여줍니다. 회전축을 변경했을 뿐만 아니라 가속 벡터가 변경되기 직전에 마치 하나의 운동이 다른 운동을 준비한 것처럼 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성간 천체에서 이러한 유형의 직접적인 반응을 생성할 수 있는 자연적 메커니즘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NASA는 이러한 변화를 휘발성 물질의 방출 가능성으로 정당화하려 하지만 독립적인 시뮬레이션 결과는 이 가설이 타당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충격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휘발성 물질의 양은 분광 관측에서 검출된 것보다 훨씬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승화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것은 무작위적이고 단편적이며 혼돈적이어야 합니다. 즉, 빛의 펄스와 동기화되지 않아야 하며 새롭게 존재하는 축과는 더욱 일치하지 않아야 합니다. 재조정하다. 한편 또 다른 작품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천문대는 일련의 미세 변이열 변화는 속도 변화와 일치합니다. 이 패턴은 무작위적인 것이 아니라 주기적이며 마치 지향성 에너지 폭발처럼 보입니다. 절대 온도가 아니라 더 민감한 적외선 필터로 관측했을 때 감지 가능한 변동입니다. 원시 데이터를 검토한 천체 물리학자들은 이러한 우연의 일치를 간과하지 않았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천체 물리학자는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빛의 펄스, 열 변화, 그리고 축 변화 사이의 동시성을 설명할 수 있는 자연적 시나리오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전에 제시된 각진 그림자는 이러한 맥락에서 새로운 층을 얻습니다. 세 개의 서로 다른 망원경으로 삼각 측량한 결과 촬영된 시퀀스 전체에서 그림자가 동일한 방향을 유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회전축이 변경된 방향과 정확히 동일합니다. 이는 이 현상이 렌즈 효과도 센서, 아티팩트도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물체와 입사광의 상호작용에 의해 투사되거나 드러나는 구조입니다. 이 정확한 정렬은 어떤 피상적인 설명도 무너뜨릴 만큼 세밀한 묘사입니다. 자연 조각은 내부 회전을 변화시키면서 고정된 방향을 유지하지 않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계적 안정성과 제어력이 필요한데, 이는 시속 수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우주를 횡단하는 불규칙한 천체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두 가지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왜 그토록 중요한 걸까요? 이러한 사건들은 성간 천체에 대한 우리의 이해뿐만 아니라 희귀 현상을 해석하는 방식에도 도전하기 때문입니다. 과학은 패턴, 반복, 예측 가능성에 의존합니다. 어떤 현상이 이러한 기본 원칙에서 벗어나는 특징을 보일 때 자연스러운 반응은 그것을 알려진 모델에 억지로 끼워 맞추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경우 그 모델들이 관찰되는 내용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준점의 변화는 간접적일지라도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우리가 주변 우주에 대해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과학기관이 실제로 통제하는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당혹스러운 정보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알고리즘, 예측, 통계 등 인위적인 예측 가능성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모든 범주를 초월하는 현상의 존재는 특별한 불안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는 인간 지식에는 실질적인 한계가 있으며 바로 지금 이 순간 그 한계 중 일부가 드러나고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면 수사를 면밀히 지켜봐 오셨기 때문일 겁니다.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앞서 나가고 계시니까요. 그러니 지금 바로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 나올 내용은 집중력을 요하기 때문에 곧 공개될 업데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물론 채널 운영에도 도움이 되지만 알고리즘이 이러한 유형의 콘텐츠를 소음 속에서 진지하게 정보를 찾는 사람들에게 전달하도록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분석으로 돌아가서 이면의 가장 큰 불편함을 유발하는 지점은 단순히 회전이나 열 패턴의 변화만이 아닙니다. 바로 이 모든 일이 일어난 바로 그 순간입니다. 사건의 시간적 순서는 계획된 것처럼 보입니다. 먼저 빛의 펄스, 그 다음 방향 전환, 그 다음 열 변화, 마지막으로 부분적인 감속. 많은 전문가에게 이는 무작위적인 진행이 아니라 순서입니다. 그러나 가장 당혹스러운 발견은 고감도 무선 통신을 통해 감지되었습니다. 지난 72시간 동안 3I/ATLAS가 하늘의 특정 지역을 지날 때 협대역 잡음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신호는 일정하지 않지만 관측된 각 그림자의 방향과 천체가 정렬될 때마다 나타납니다. 천문학자들은 이것이 지상 간섭인지 기기 소음인지 아니면 천체 자체와 관련된 것인지 여전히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패턴이 세 곳의 다른 관측소에서 서로 다른 시간에 그리고 독립적인 장비와 주파수를 사용하여 반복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향성 잡음은 논의의 중심 주제가 되었으며 이는 바로 지금까지 우리가 이해했다고 믿었던 것을 데이터가 완전히 무너뜨리기 시작하는 지점입니다. 이에 대한 답과 이 표지판이 실제로 나타내는 바는 거의 모든 사람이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결론으로 가는 문을 열어줍니다. 최근 분석에서 드러난 방향성 잡음은 논의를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지금까지의 회의론은 여전히 우연의 일치, 즉 빛의 펄스, 열 변화, 축 변화, 부분적인 감속 등의 개념에 기반을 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신호가 망원경이 기록한 각 구조와 정확히 일치할 때 논쟁은 더 이상 고립된 이상 현상에 대한 것이 아니라 결맞음에 대한 것으로 전환됩니다. 의도에 대한 논쟁, 우리 눈앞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보지 못하는 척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논쟁이 됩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이 잡음이 지상 간섭의 전형적인 패턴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자 메아리처럼 행동하지 않으며 일반적인 스캐닝 대역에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마치 3I/ATLAS 발광원과 관측 지점 사이의 정확한 기하학적 구조에 의존하는 것처럼 물체가 하늘의 특정 구역을 지날 때만 발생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각도 의존성은 마모된 위성의 마이크로파 반사와 같은 매우 드문 현상에서 이미 관찰되었지만 이러한 현상 중 어느 것도 반복적인 리듬을 보이지 않았고 빛의 펄스나 방향의 동적 변화와 동기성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물체 자체에 국한되지 않는 현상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호작용이 있고 반응이 있으며 관성운동의 기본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 에너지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무시하는 것은 과학뿐만 아니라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해석하는 방식에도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역사를 통틀어 어떤 현상이 기존 모델의 틀을 깨뜨릴 때마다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진보와 부정입니다. 갈릴레오가 넓은 목성 궤도를 돌 때 즉각적인 반응은 감탄이 아닌 거부였습니다. 최초의 운석이 프랑스 학자들에게 소개되었을 때 돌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말처럼 조롱을 받았습니다. 중력파가 제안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수학적 환상으로 치부했습니다. 그리고 더 최근에는 언제 오우무아무아 중력에 의한 가속도가 아니라는 것이 확인된 자 논의는 극도의 불편함에 부딪혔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암시하는 바를 인정하는 것은 천체 물리학의 전체 원칙을 바꾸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시 그 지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예상대로 작동하지 않는 무언가에 직면했을 때 사람들은 아무리 취약하더라도 안심이 되는 설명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3I/ATLAS는 평범한 혜성이 아닙니다. 소행성도, 파편도, 얼음 덩어리도, 압축된 먼지도 아닙니다. 3I/ATLAS는 겸손을 요구하는 패턴, 연쇄적인 사건, 그리고 동기화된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겸손은 우리가 심우주에서 작동하는 메커니즘에 대해 아직 거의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만들기 때문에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 영향은 천문학을 훨씬 넘어섭니다. 만약 성간 천체가 활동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다면 우주의 생명, 분산지능, 우주적 지각, 그리고 생물학적 경계를 넘어 작동하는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수정의 문을 열어줍니다. 이는 의식, 목적, 심지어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뒤흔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면하는 지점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미지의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취약성, 즉 지적, 실존적, 역사적 취약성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을 무시한다고 해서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정보가 마침내 반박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우리는 덜 준비된 상태가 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NASA는 아직 방향성 잡음에 대해 공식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은밀히 해당 부문과 관련된 소식통들은 초기 분석을 담당했던 팀이 재배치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원시 데이터가 있는 일부 페이지는 사소한 설명적 수정을 거쳐 복구되기 전에 일시적으로 오프라인 상태였습니다. 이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증명할 수 없지만 내부적인 여파가 결코 작지 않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언급을 회피해온 결정적인 요점은 간단하고도 냉혹합니다. 만약 관찰된 패턴이 아무리 미미하더라도 신호라면 우리는 성간 천체들이 외부 자극과 구조화된 방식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최초의 증거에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물리학, 우주론, 철학, 공학, 의사소통 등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이 광활한 우주에서 살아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이야기 자체를 바꿔놓습니다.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추가적인 관찰을 통해 그 패턴을 확인할 수도 있고 나타난 것처럼 빠르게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3I/ATLAS의 운명과 관계없이 전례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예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압력을 가하고 도발하고 확실성의 굳건함을 깨뜨립니다. 결론을 내리기 전에 한 장면만 상상해 보세요.
그 물체가 소리 없이 허공을 가로지르며 거의 감지할 수 없는 펄스를 방출하고 마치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무언가에 반응하듯 축을 조정하는 모습입니다. 한편 지구에서 우리는 당연한 사실, 어쩌면 우리가 이 이야기의 관찰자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보여준 내용을 이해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할 질문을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먼 우주의 물체가 활동적인 행동을 보인다면 정확히 누구를 관찰하고 있는 걸까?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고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데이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러한 소통은 단순한 지지가 아니라 연구를 계속 발전시키고 더 많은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데 기여합니다. 이 주제는 침묵으로 묻힐 수 없기 때문입니다.